Hey, 차타 내 위에 올라타 미래스 on 늑대 true one night look 말썽쟁이 삼총사 카보 만나면 티격태격 마이스터와 아티
나를 화나게 하지 말아요.
로 세이버 우리 모두 함께 로드 세이버.
Hello hello 나의 친구 카봇, 우리들의 용감한 친구. 언제나 위험할 때 시계를 돌려봐요. Hello hello 카봇 카봇, 너무너무 좋아, 너무나 멋있어. Hello hello 카봇 카봇, 우리들의 비밀 로봇 자동차 카봇. 무슨 일이 생길 때면
Hello,
언제든지 불러봐요.
Hello,
나쁜 악당 물리치는 Hello Hello 카봇.
Hello,
今から少しだけ未来。機動救急警察ハイパーレスキューは、人知を超えた災害や事故、複雑多様化した犯罪に対応すべく、警察、消防、救急に特化したマシン、ドライブヘッドを開発した。絶体絶命のピンチを救うため、ドライブヘッドはあらゆる危険の中に飛び込んでゆく。事件発生、ゴーレスキュー。
響き出す危険信号。 Time to let's go. そこだって So call my name. So call your way. Rush over. Rescue みんなの笑顔のため、どんな状況だって救い出せ。くじけそうな時思い出してよ、諦めない強さ。何度でも立ち上がれ、この世界変えてこ。叫べ君ならできるぜ。夢掴み取れ。まっすぐ突き進め。未来輝け。
乗って乗って乗り込んでスタンバイ。あの場所まで踏み込むんだ全開。限界なんて知らない無限大現在の侍のように Get down。磨き続けろ君のエンジン、常に前進前輪上げ飛ばせモーターはダンスアイドリング合わせハンドリングかませ君の裸影。
まだ見ぬ未来へ希望のヘッドライト助け合って一緒に目指そう。進め君だけの道を夢追いかけて信じ続けるのさ。未来駆け出せ。
崖道暗闇バラの道へ振り出しに戻ったり回り道しても
俺たちの道はまだつ俺たちの道はまだつながりこの先へ続いて明日へとライブしよう。叫べ君ならできるぜ。夢掴み取れまっすぐ突き進め。未来輝け。世界輝け。
창밖으로 하늘 한번 바라봐. 우리들의 꿈과 가 있어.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걱정마, 내가 있어. 두렵지 않아, 함께 있다면. 우리의 친구 또봇. 세상 그 누구도 우리의 꿈들을 무너뜨릴 순 없다고 용기를 내봐. Let's go, 우리 함께 stand up, 달려가자. 어둠의 힘이 지면 출동이다. 또봇 Go go, 두려워 마. 함께 하는 거야. 언제나 우리 곁에 있죠. 우리의 친구 또봇.
더 높이 날아 번개처럼 빠르게 너와 나의 히든카드로 빠빠빠빠 눈부신 너의 모습 태양보다 빛나게 될 거야. 지금 이 순간 Wanna fly so high. One, two, three 달려간다. 오늘도 너와 나 함께해. Take my card 보다 멋진 모습을 이제 보여줄게. 우릴 방해하는 그 누구도 두려울 것이 없어. 히든 카드 받아라. 멋지게 나간다. 오늘의 승리를 위해 더 높이 날아 번개처럼 빠르게 너와 나의 히든 빠르게 너와 나의 히든 카드로 빠빠빠빠 눈부신 너의 모습 태양보다 빛나게 될 거야. 더 높이 날아 번개처럼 빠르게 너와 나의 히든카드로 빠빠빠빠 눈부신 너의 모습 태양보다 빛나게 될 거야. 지금 이 순간 Wanna fly so high.
김밥. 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전시입니다. 오늘은 어메이징 프로그 할 거예요. 아니, 업데이트가 됐네. 어떤 업데이트인지 몰라서 아까 실패했죠. 누나가 전화 때문에. 아, 차가 찌그러져서 어, 차를 찌그러지고 찌그러져다가 다시 해야죠. 갑니다. 일단 변기통에 넣어요. 일단 차를 일단 어메이징 프로그 팔십사다. 야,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가 팔십사밖에 없어. 팔십사밖에 없어. 팔십사밖에 없어. 팔십, 팔십사, 팔십사는 한 방 충분해. 야, 없잖아. 야, 던져버리기. 야, 어이 깜짝이야. 너네 아니 몰랐네. 어메이징. 여러분, 여러분들 제 실수했나요? 일단 차를 잘 꺾기 이 녀석을 꽃을 다 모아라. 그리고 이번 주에는 좀 아, 이렇게 꽃이 어디 있는지 이런 정말 꽃 어딨어? 아, 꽃을 누가 찾아. 오, 발견, 발견! 아니, 저기 잘리면 안 돼. 나, 나, 어, 가서, 가서 밀어. 야, 체인소 가면 안 된다. 체인소 가면 안 된다. 요 녀석을, 이 녀석을, 야, 야! 이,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 녀석을 그만해, 그만. 말을 안 듣네. 야, 말을 들어라. 이거 내 거야. 알았어? 야, 넌, 넌, 이 녀석이, 돈이 나온 수가, 넌, 음, 외건! 어, 아깝다. 마지막! 마지막 드디어 백으로 하면, 예쁜 게 나오네. 아, 이거 부족해. 그러면, 이 녀석을, 여기서는, 달려, 달려. 잠시만요. 장난하지 마. 오케이. 여기, 여기. 유튜브. 행동 데브리를 얻어야 돼. 아, 어디 있을까요? 스라이칸의 호의. 야, 해상군이한테 가면 안 돼. 큰일 나. 너희들이라니. 엉덩이 잘리면 나 진짜 죽어. 나 살인자야. 모두 다 비켜! 돌진!
어, 힘이 안 걸렸어. 여러분, 드디어 헤드샷을 얻었습니다. 자, 일단은 개구리를 제 지형 개구리를 소환했습니다. 이 녀석을 얼마나 얼마나 열심히 잘했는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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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찔렸어. 야, 다리 찔렸다고. 이거. 네, 얻었습니다. 자, 오늘 리뷰했던 어메이징 프로그 그 알바를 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했습니다. 오늘도 김바.
힘차게 출발해요. 모두 다 힘을 내요. 우린 함께니까요. 저기 희미하게 흔들리는 머나먼 별빛, 아직은 멀리 손 닿지 않는 나의 작은 소망들. 저 울려 퍼지는 밝고 힘찬 노랫소리, 실수 한 번쯤 그게 뭐 어때, 크게 웃어봐 괜찮아. 해맑은 미소와 푸르른 꿈 안고서 너와 나 손잡으면 이제 두렵지 않아. 멋지게 달려가보자. 눈부신 햇살과 가슴 벅찬 내일로 같은 꿈꾸는 친구.